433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1, 2, 3, 4 부릅니다. 겸이부터 감정을 넣어서 믿음으로 시작. 발 똑바로 하고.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저 하늘나라.
빨리 외워. 가사 다 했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루시 똑바로 앉아.
봉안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깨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맘 내게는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 가정에서 드리는 이 찬양과 이 예배를 함께해 주시고 성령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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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예수님, 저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오늘 어디 말씀이에요?
스올로 내려간 바벨론 왕.
몇 장이죠?
14장 3절.
3절.
스올로 내려간 바벨론 왕 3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폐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귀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마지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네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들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라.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음이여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림이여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스올로 내려간 바빌론 왕이라는 거 뭐야? 스올은 뭐예요? 겸이? 스올은 지옥을 대표할 수 있다 그러면. 알겠죠? 그래서 스올에 떨어졌대. 그래서 스올에는 뭐가 있나 볼까요? 11절에 시작. 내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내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림이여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했어요. 자, 스올에는 구더기가 있어. 구더기가. 알겠죠? 구더기가 있고 그 다음에 지렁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옥에 가면 어떻게 돼요? 몸속을 통과를 해요. 뭐가? 구더기가. 그래서 막 이렇게 한두 마리가 아니겠죠.
구더기랑 벌레가 있어요.
지렁이. 여기 있죠. 성경에 지렁이도 있더라고요. 이게 몸속을 막 통과해갖고 죽지도 않고, 알겠죠? 그래서 계속 거기서 고통받으면서 나의 하고 내 위에는 뭐가 있다고 지렁이가 막 덮고 있어. 그 다음에 내 밑에는 뭐야? 구더기가 막 우물하고 막 이렇게. 알겠죠? 그리고 10절에 보면 어떻게 됐어요? 시작.
그들은
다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했어요. 자, 바벨론 왕이 결국에는 지옥으로 내려갔다. 결국엔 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9절에 보면 아래의 스올이라 했으니까 지옥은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아래에 있다. 알겠죠? 아래에 있어요. 천국은 표현할 때 어떻게 돼요? 위에 있다고 했는데 위에. 알겠죠? 그래서 하늘나라, 하늘나라 천국에 표현하죠. 스올은 뭐라고? 아래. 그래서 우리 지구로 얘기하다 보면 우리의 지구의 중심부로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 뭐가 있어요? 각 시간에 이내 뭐가 있어?
용암.
핵이 있어, 핵. 알겠죠? 핵은 뭐야? 불덩이란 말이야. 불덩이. 알겠죠? 지구의 중심으로 계속 땅을 파고 계속 중심으로 가면 막 용암같이 이보다 훨씬 더 뜨거운 그 핵 불덩어리가 있단 말이야. 알겠죠? 누구나 그 들어가 보지는 못했어. 하지만 어떻게든 그런 게 있다 하는 거야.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에 성경,
내가 그걸 어떻게 한 거야? 근데 그걸 어떻게 한 거야?
그걸 어떻게 안나면 어떻게 알았나?
측정했겠지.
측정했대.
로봇이 들어갈 수 없잖아.
로봇이 못 들어가지. 들어가서 그냥 온도를 측정했겠지. 아니면 어림잡아? 그거 어떻게 알았지 정말? 생각해볼 수 신기해. 근데 또 그것도 있잖아.
지어낸 거 아니야?
우주에는 은하계가 있고 거기에 또 은하계에 수많은 별들이 있고 그런 거 있죠. 그런 걸 하죠. 사람들이 가보지는 않았지만 어떻게 돼요?
그건 인공위성으로 한 거잖아.
뭐 천체 망원경으로 측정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걸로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뭐 하나의 방법으로 뭐 있겠지 뭐. 맞죠?
응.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아래에 보면 스올은 어떻게 돼요? 엄청 뜨거운, 알겠죠? 우리가 그런 핵 주변에 어떤 고기의 세계에 스올이 있을 확률이 높겠죠. 맞죠? 아래에 있다 그랬으니까. 맞죠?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는 위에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지옥
엄마가 하늘에 세 번째.
스올은 아래에 있다고 했으니까 어디 핵 주변에 정말 해갖고 성경에 그대로 너무 뜨거운 그 어떤 곳 뜨거워도 우리가 할지 못하는 그곳이 핵 주변에 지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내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랬어요. 결국에는 내가는 누구야 여기서? 바벨론이란 말이에요. 알겠죠? 바벨론 왕이 오는 것을 영접한대. 스올이. 그리고 그것이 세상의 모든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했어요. 열방의 모든 왕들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한다. 이건 뭐야? 모든 세상의 영웅들과 결국엔 열방의 모든 왕들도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그 스올이 영접한다. 다 결국에는 스올로 다 불두덩이로 떨어진다는 소리. 알겠죠? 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아는 것 같이 스올로 내려간 바벨론 왕 해갖고 14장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는고. 결국에는 이 바벨론이라는 이 나라가 결국에는 엄청 강대국이었대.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다는 것은 뭐요? 결국에는 그렇게 억압하고 강하던 그 바벨론의 이 나라가 결국에 그쳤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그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하니까 결국에는 힘을 잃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다. 결국엔 중요한 건 여기 5절이죠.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다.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겸이?
하나님께서 악인의 규를 꺾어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었대. 알겠죠? 규는 뭐야? 송강규 할 때 규란 말이야. 알겠죠? 규를 꺾으셨다. 몽둥이는 뭐야? 악인의 몽둥이는 뭐야? 결국에는 악인의 몽둥이는 악인이 갖고 있던 총과 칼을 꺾으셨다는 거예요. 통치자의 규는 뭐예요? 규. 송강규 할 때 규란 말이야. 통치자의 규는 서옥규자. 알겠죠? 서옥규는 뭐예요? 앞에 왕이 이렇게 쭉 갈 때 그 앞에 서옥, 불. 알겠죠? 그 규. 불을 들고 있는 규, 이렇게. 그게 규를, 그걸 규라고 해. 그걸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규는 뭐예요? 통치자의 규라는 것은 통치자가 앞에서 갖고 이렇게 이 앞에서 내비게이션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그 전등 불빛을 이렇게 쭉 하는 그것을 규를 꺾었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7절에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했어요. 그래서 8절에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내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가 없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은 평화를 얻는다는 거야. 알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뭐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 바벨론도 꺾으신다는 거예요. 꺾으시면 이 바벨론은 어떻게 돼요? 스올로 떨어져서 구더기와 지렁이가 있는 그곳에서 아주 아주 뜨거운 그곳에서 결국에는 죽지도 못하고 평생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가 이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스올로 내려간 바벨론 왕. 우리가 그래서 이 바벨론 왕을 우리가 다른 표현을 하면 뭐 이 세대는 어떤 누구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루시 비유하려면 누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바벨론 왕. 스올로 내려간 바벨론. 결국에는 사단 마귀를 비유할 수 있는 거죠.
응.
결국에는 사단 마귀 있을 곳은 지옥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 있어요. 사단 마귀도 결국은 어떻게 돼? 지옥에 하나님께서 평생 가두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심판하실 날 사단 마귀도 다 심판해서 지옥에 가두고. 그렇죠? 원래 사단 마귀를 가두기 위해서 스올이란 지옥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단 말이에요. 알겠죠? 결국에는 이 바벨론 왕은 결국엔 사단 마귀를 상징하는 거란 말이에요. 알겠죠?
응.
자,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 꺾으시면 그 어떤 것도 다 꺾고, 하나님께서 살리시면 이 죽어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요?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알겠죠?
응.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부른 모든 자마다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냈고, 결국에는 사단 마귀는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 스올로 다 떨어져서 평생 그 하나님께서 그 했던 그 스올로 결국엔 심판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고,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마칠게요.
이네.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열심히 따르고 믿어서 저희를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줄을 꺾으셨도다.
아멘.
예수님, 저가 지옥 바벨론 왕처럼 지옥에 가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악인들을 멸하십니다. 이를 알고 우리가 현재적인 악인들의 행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서 두려워하거나 근심하거나 염려하거나 분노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 앞에 온전히 맡기며 노아와 같이 구원의 방주 되신 예수님 중심의 삶, 예수님을 삶의 첫 자리에 모시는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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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저희가 악인들 하나님한테 벌을 받는 것을 저희가 깨닫고 우리가 악인이 되지 않고 의인이 될 수 있도록 늘 회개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귀를 꺾으셨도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악인들을 꺾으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배웁니다. 우리가 악인들에게 들지 않고 다만 의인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우리들은 연약하여서 또한 세상과 악인들의 그 꾀에 금방 넘어갈 수 있습니다. 사단 마귀가 우리를 깨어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악인에게 넘어져서 스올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의인의 길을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한 발짝 한 발짝 오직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부름으로 하늘나라 천국에 다 올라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0장인가요? 들으면서 헌금하실게요.
50장 1절만 하겠습니다. 1절만. 50장 찬송가요.
말씀 아니 성경 찾고 있어요.
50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루시가 지갑을 잊어먹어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이 지갑을 찾을 수 있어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저희가 드린 이 헌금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아멘.
하나님, 이 헌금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아멘.
예수님, 이 헌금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아멘.
우리의 드려지는 이 참 헌금이 생활비 전부를 드린 과부의 헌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아멘.
하나님, 저희가 돈으로 닦지 않고 저희가 마음으로 헌금을 드려야 된다는 것을 저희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내일에 우리가 특송이 있어요. 그리고 특송이 있는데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가사를 외울 수 있으면 외우고 우리가 해갖고 정말 믿음으로 찬양을 부릅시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개학이 이번 주부터 들어가나요? 다음 주 22일이죠. 22일에 한다 이네.
7.
어?
7.
원래 22일이었는데
27일? 너는?
27일.
27일 똑같네.
겸이 오빠는 6월.
에? 6월달에 하고 루시는 27일, 이네도 27일? 그래요. 그러면 이번 주 안 하고 하여튼 열심히, 알겠죠? 이번 주도 열심히. 자, 다 주기도문 하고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